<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오늘 본문은 자녀와 부모 그리고 종과 주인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사도 바울은 가르칩니다. 에베소 지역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살아있는 도시입니다. 가난한 자, 부한 자, 다양한 인종, 남자, 여자, 종, 권력, 어른, 어린이 등 다양한 자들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편지한 공동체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그리스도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런 다양함 속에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공동체인 정체성을, 교회를 세워가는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식과 부모의 관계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말씀합니다. 두 번째는 종과 주인의 관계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말씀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서부터 4절까지 부모와 자식 관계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4장 1절에서 사도 바울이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의 연속 선상에 있는 것입니다. 우선 자녀의 부르심은 1절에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옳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하는 것은 부모님의 권위보다 더 큰 권위는 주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라는 조건절이 붙습니다. 주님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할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혹시 부모가 부당한 것을 요구했을 때, 그리고 그것이 예수님과의 가르침과 어긋날 때는 자녀가 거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자녀들이 부모에게 불순종을 할 때는 올바른 목적이 아닌 잘못된 이유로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절과 3절에서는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동기 두 가지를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2절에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2절에 보시면 이것은 약속이고 첫 계명이기 때문에 이것은 자녀들의 동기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첫 계명이라는 표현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10계명의 언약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계명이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동기는 3절에서 두 가지 축복을 말씀해 주십니다. 부모에게 순종을 하면 잘 되고 장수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자녀들입니다. 그런 자녀들은 하나님과의 동행함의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4절에 부모에게, 특별히 아버지들에게 사명을 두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무작정 자녀를 화내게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자녀를 훈육하되 하나의 인격체로 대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녀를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훈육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두 번째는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신앙은 학교에서 가르치지 못합니다. 아무리 크리스찬 학교라 할지라도 제한이 많습니다. 그래서 믿음 교육은 가정에서 부모가 해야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아버지에게 책임이 있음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자녀와 부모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다루었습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들에게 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모는 자녀를 인격적으로 대해야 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잠시 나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우리의 형제 자매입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 성경 말씀으로 그들을 훈육하고 가르쳐야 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5절서부터 9절까지 종과 주인의 관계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말씀합니다. 참고로 1세기 로마의 3분의 1은 노예였습니다. 로마 시대의 노예 제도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피부 색깔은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그 당시 노예는 대부분 전쟁 포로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대부분의 노예들은 해방될 것을 기대하였습니다. 1세기 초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는 30세를 노예의 해방의 최소의 나이로 선언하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노예의 일에는 다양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농업, 제조업, 그리고 전문직을 가진 의사, 교사, 작가, 회계사, 대리인, 비서, 선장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해방된 노예들은 대부분 로마 시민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관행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들은 불이익을 당해야 했고 동물처럼 매매가 되어 무차별적으로 처벌을 받기도 하고 무리한 노동을 강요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적인 학대도 받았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런 노예 제도를 인정하거나 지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처한 상황 속에서, 핍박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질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 먼저 5절서부터 8절까지는 종들에게 주는 가르침입니다.
5절에 육체의 상전에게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에게 하는 태도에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종들은 순수한 마음과 좋은 태도로 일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속이는 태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에 대해 최선을 다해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노예분들께서 그들의 일을 최선을 다할 때에 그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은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6절에서는 추가 설명으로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 연기하지 말고 7절에 보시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일을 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8절은 좋은 태도로 주인을 섬기면 하나님으로부터 보상이 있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8절입니다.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9절은 주인에게 종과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9절입니다. 상전들아, 주인을 말하는 거죠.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동일하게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 사도는 주인들에게 종들과 같이 하나님을 대하듯 종들을 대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가르침을 줍니다. 첫 번째는 위협을 그치라 말씀합니다. 부당한 폭력이나 권력을 행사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며 모든 종들을 공평하게 편애하지 말고 대해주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종과 주인의 부르심을 다루었습니다. 종은 순수한 마음으로 좋은 태도로 최선을 다해 일을 해야 합니다. 그들의 노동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 노동이 아닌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됩니다. 그리고 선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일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의 보상이 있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주인들 또한 종들을 대할 때에 하나님을 대하듯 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당한 폭력이나 권력을 행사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종들을 공평하게 대해 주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자녀와 부모의 부르심 그리고 종과 주인의 부르심을 다루었습니다.
결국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인간이 만든 제도화된 사회 속에서 살아가지만 그것이 완벽하지 않은 사회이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을 신뢰하고 최선을 다하되 모든 최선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살아있는 예배가 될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우선 자녀의 예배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말을 순종함으로 그것이 살아있는 예배가 됩니다. 그리고 기준이 흔들리는 현대 시대 속에 살아가는 자녀들의 사명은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은 가정 안에서 그리고 학교에서 드러나야 합니다. 가정 안에서는 부모님의 가르침에 순종함으로 함께 복음을 체험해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그들의 본연의 임무인 공부를 최선을 다함으로 결과에 상관없이 열심히 노력하는 그 과정이 그들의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성숙한 자녀들은 학교에서 소외된 아이들을, 친구들을 돌볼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의 예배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가정 안에서 부모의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그것은 자녀들에게 그리고 부부가 서로 말씀이 살아있을 수 있도록 가정을 지켜내야 합니다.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주일 예배만 참석하는 것은 교회 생활입니다. 믿음 생활이 아닐 수 있습니다. 매일같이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전신갑주를 함께 온 가족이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전신갑주를 주셨지만 그것을 입고 안 입고는 여러분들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자세한 전신갑주의 내용은 내일 본문에서 다루게 됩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부모와 자녀가 함께 말씀으로 세워지기 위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는 세상 속에 나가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일을 할 때에 최선을 다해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하듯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 일해야 합니다. 그것이 살아있는 예배가 됩니다. 직장 상사를 기쁘게 해서 승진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부자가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 일하는 것이 바로 살아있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직장 상사의 성품에 상관없이 그들을 존중하며 그 뒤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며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일을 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부모로서 그리고 직장인으로서 때로는 자녀로서 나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함으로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